양 사이드에서 살짝 한 영 점 이삼 초 머물러. 영 점 이삼 초. 자, 사선 가고 바로 이동. 살짝 머무는 거야. 살짝 머무는 느낌. 픽픽 치고 들어오면 안 되고, 그럼 양 모서리에 그 융착이 잘 안 될 수 있어.
네.
쇳물이. 그래서 완벽하게 딱 융착이 될 수 있도록. 이게 쇳물이 들러붙는 거지.
네.
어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머물러 줘야 된다고. 그냥 픽픽 지나면 안 돼.
네.
그렇지. 오케이.